안녕하세요. 옷이 지금 계속해서 눈치채신 분이 있나? 똑같은 옷을 계속 입고 몰아서 영상 찍기. 네. <laughs> 자, 오늘은 지금 뭐를 할 거냐면 이제 디미니쉬 코드에 대한 거를 얘기해 보려고 해요. 디미니쉬 코드 굉장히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디미니쉬 코드는 뭐냐면 모든 음정 간격들이 똑같이 이루어져 있는 거. 1, 2, 3, 4 단삼도 간격, 1, 2, 3, 4 또 단삼도 간격, 이렇게 단삼도 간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디미니쉬 코드는 만약에 C# diminish다 그러면 여기서 C샵에서 단 3도 올라간 미에서도 이 diminish를 누르면 돼요. 이렇게 하니까 더 헷갈리네, 뭔가 설명에. 네, 요렇게. 자, 이 half diminished seven은 요거고요. 네, 끝에가 요렇게 마이너 7 플랫 5랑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이 코드들을 좀 헷갈려 하더라고요. 마이너 7 플랫 5랑 diminished 7이랑 헷갈려요. 이거를, 자, 이게 diminished 7, 이게 half diminished 7이에요. 자, root에서 단 3도 위에 음정부터 diminish를 누르면, diminish 3화음을 누르면 diminished 7, 그 다음에 마이너를 누르면 요렇게 마이너 7 플랫 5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diminish 코드는 이거는 따로 연습을 하지 않으면 계속 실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코드고, 우리가 요 코드가 나오면 자신 없어 하죠. 주저하게 되죠. 그래서 물론 곡마다 따로 체크해가지고 그 voicing을 연습해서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우리가 diminish 코드 자체를 이제 노가다로 연습을 해서 내 걸로 만드는 경우가 있죠. 뭐가 낫겠어요? 그렇죠? 두 번째 <laughs> 거를 하는 게 더 훨씬 공부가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diminish 코드를 연습하는 방법을 몇 가지 제가 그렸는데, 사실 이거는 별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스파르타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, C# diminished 7부터 갈게요. C# diminished 7은 이 자리 바꿈하면은 E diminished 7이랑도 똑같고, 그 다음에 G diminished 7이랑도 똑같고, B flat diminished 7이랑도 똑같아요. 그래서 요 코드가 4개의 코드가 들어있는 거, 이 안에 C# diminished 7, E diminished 7, G diminished 7, B flat diminished 7. 그렇게 해서 세 가지 폼만 연습을 하면 4 곱하기 3은 12, 4, 3, 10이니까 이제 세 가지 패턴으로만 연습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. 자, 맨 처음에 둘, 셋, 넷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자리 바꿔 하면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. 제가 그려놓은 거에서는 여기까지 끝이지만 한 번 더 올라가도 네, 좋아요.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를 8분의 표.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나나나나나나 내려가는 것도 8분음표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코드 연습. 하나, 둘, 베이스도 같이 올라갈게요. 다음. 네, 요렇게 연습을 했고요. 사실 저는 이제 메트로놈을 맞춰서 연습을 했는데, 저는 약간 메트로놈을 안 맞추고 그냥 막 연습을 해서 그냥 메트로놈 맨날 틀고 연습하면 좋지만 약간 귀찮을 때도 있잖아요. 나만 그런가? <laughs> 그래서 내가 막 이게 나나나나나 그래서 좀 안 되니까 저는 열받아가지고 조금 약간 객기 부린다 <laughs> 막 이렇게 막 진짜 열받아서 했던 연습, 저 고등학교 때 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열받아 안 돼가지고. 근데 자꾸만 막 삐싸리를 막 누르는 거야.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뭐야 하면서 이제 연습했던 <laughs> 기억이 나는데, 네, 손에 익으면 되니까 메트로놈 뭐 없이 해도 상관없어요. 요렇게 이거 자리 바꾸면서 연습하는 거, 그 다음에 코드 같이 가는 거, 네, 요거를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D diminished 7 연습해 볼게요. 악보 있는 거 그대로 그냥 쳐야 되겠다. 셋, 넷.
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뭐겠어요? C샵과 D 했고 E 플랫 diminish, F샵 diminish 7, A diminish 7, C diminish 7을 하겠죠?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? 네. 자, 코드 연습은 뭐다? 그냥 노가다 연습이다. 물론 곡도 많이 쳐보는 것도 중요하고요. 이렇게 안 되는 거는 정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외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손에 익는 거, 손에 익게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죠. 그만큼 많이 쳐야 되는 거고. 네. 아쉽지만 왕도가 없어요. 이렇게 하고 코드 연습. 네, 요렇게 이제 해봤고요.